자전거를 위한 캡슐 기지 ALPEN Bike Capsule입니다. ALPEN Bike Capsule은 소중한 자전거를 어디서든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자전거를 위한 캡슐 보관 기지인데요. 일반 자전거가 아닌 상당한 고가의 자전거를 보유하고 계신 분이라면 집 안팎 어디라도 자전거를 세워두기에 불안함을 느끼실 텐데요. 미국에 위치한 스타트업 업체인 ALPEN에서는 어느 공간에서라도 안전하게 자전거를 보관할 수 있게 해주는 특별한 구조물을 선보였다고 합니다. 이 보관함은 언뜻 보면 헬멧 같기도 한 반원 형태의 보관 캡슐이라고 하는데요. 독특한 디자인의 자전거 보관 캡슐 ALPEN Bike Capsule은 실내는 물론 실외 어디라도 안전하게 설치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. 산악자전거는 물론 거의 모든 유형의 자전거를 쉽게 보관할 수 있게 해준다고 합니다. 옥외 보관 캡슐인 만큼 당연히 방수 기능은 포함되어 있다고 하고요. 외장은 로토 몰딩으로 제작된 폴리에틸렌으로 만들어져 어떠한 충격에도 잘 부서지지 않는다고 하고요. 일체형 잠금 장치를 통해 그 견고함을 더해준다고 합니다. 여기에 라이딩에 필요한 다양한 장비들을 보관할 수 있는 공간 또한 마련되어 있다고 하는데요. 자전거의 수명을 연장시켜주는 이 ALPEN Bike Capsule은 대당 $899, 한화로 약 100만원의 가격에 전용 홈페이지를 통해 주문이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. 자전거를 위한 캡슐 기지 ALPEN Bike Capsule이었습니다.